통금 시간이 없어서 밤 늦게까지 뭐 공부할 수도 있고 <laughs> 뭐 놀 수도 있고
인정. 진짜. 공부?
어, 공부?
공부는 모르겠는데.
아, 공부?
아, 공부?
공부?
어, 총장님 안녕하세요.
누가 남재 쓰는데 남재 막 창문으로 비둘기 들어.
와.
건물이 학교 건물이 아닌 줄 알았어 나는.
<laughs>
감옥같이 생기고 가운데는 뻥 뚫려 있고 축구장 있고.
어.
와, 깜짝 놀랐다니까 나는.
아니 거기는 왜 있는 거야?
기숙사 별로는 국제는 몸값을 하지.
갓국제.
음,
갓국제.
왜?
입국제. 어.
응.
응?
과자 자판기.
과자 자판기가 어디 있어?
없어.
어, 우리 있어. 과자 자판기랑.
명제 없어.
아,
과자 자판기가 뭐야?
국내에서만 팔아.
현실적인 얘기인 것 같은데 4층 힘들어서 엘리베이터는 아닌 것 같고.
응. 이거 살짝 운동 부족임. 그럼 에스컬레이터를 달아달라 해.
어, 뭐 그럼 <laughs>
어. 아, 개꿀띠.
제간을 뭐 그러니까 큰 틀에서는 뜯어 고칠 수 없으니까 최소한의 그러니까 다시 학기가 끝나고 돌아오면 먼지도 되게 많이 쌓이고 청소가 엄청나게 안 돼 있단 말이야.
그지? 와, 잘 안 돼 있더라 이번에.
그래서 심지어 내 침대 밑에서 뭐 휴지 뭉치들이랑 막 뭐 머리카락들이랑 뭐 침대에 거기 매트리스를 들어도 껌 씹다가 뭐 거기다 묻혀놓는다든지 그런 게 되게 많아.
아, 뭐, 야, 내 책상에도 양말 같은 거 전에 사람 있어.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학기 중에 대대적으로 청소를 많이 안 하는 모양이더라고. 적어도 그래서 학생들이 학기가 끝나서 다 나가거나 하면 청소를 좀 깨끗하게 해주시면 어떨까
아, 맞아.
생각하고 있어.
우리? 어, 나 그거.
뭐 있어?
지폐교환기.
지폐경기 있어야 돼. 진짜 있어야 돼 이거.
지폐교환기. 나 눈물 나, 지폐교환기.
야 그거 사러 그거 또 내 다 내려가가지고 그거 돈 받고
아니면 나 누가 ATM 좀 설치해줬으면 좋겠어.
아, 아, 아.
오 좋겠다.
응, 그치. 지폐 뽑아가지고.
아, ATM 하나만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기숙사 쪽에.
그치. 왜냐면 뭔가 현찰 쓸 데가 많아.
제가 다 바뀌어야 된다고. <laughs> 난 솔직히 허물고 다시 기숙사를 지었으면 좋겠는 마음인데 현실적으로 그게
어, 총장님 안녕하세요.
갑작스러운 영상.
어, 남재관에 일단 침대 바꿔주신 거는 정말 감사한데 아직 샤워실이 많이 불편해요. 수용 인원도 너무 적고 그래서 진짜 그것만 어떻게 개선된다면은 남재관 진짜 좋은 기숙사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걱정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나 궁금한 게 있는 게 다들 과자 자판기 하나씩 있잖아.
응?
과자 자판기.
과자 자판기가 어디 있어?
없어.
어, 우리 있어. 과자 자판기랑.
명제 없어.
아,
과자 자판기가 뭐야?
국내에서만 팔아.
어, 기숙사랑 자취 어떤 게 더 낫다고 생각하는지.
자취.
기숙사.
나는 기숙사.
자취.
무조건 자취한다.
나도 자취 되면 무조건 자취.
내년에 일단 휴학을 할 생각이어서 내년은 모르겠고 군대를 갔다 하면 무조건 자취를 한다.
야, 슬프게.
그치, 그치.
그러니까 나는 이제 자취를 하고 싶은 이유가, 그러니까 기숙사가 좋고 막 좋은 점도 많은데 그래도 가끔 이제 혼자 이렇게 넓게 쓰고 싶은 마음이 있어.
아, 음.
좁잖아 일단은. 기숙사가 넓지 않으니까 그런 게 좀 불편하고 또 화장실이나 샤워실도 그러니까 혼자 쓰는 게 아니다 보니까 가끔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난 자취가 더 좋은 것 같아.
음.
어디서든지 혼자 있을 만한 시간이 없다는 거?
아, 맞아. 나만의 시간이 없는 거 같아.
나만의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 뭐 수업도 끝나고 뭐 아무것도 할 거 없을 때 나 혼자 뭐 집에서 틀어박혀 있고 싶을 때가 나는 많거든.
응.
나는 많은데 뭐 어디 도서관을 가든 뭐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 없다 그래도 도서관을 가든 안에서 뭐 기숙사 안에서 침대에 누워 있든 뭐 심지어 화장실 위아래도 뚫려 있어. 변기통 위아래도 뚫려 있단 말이야.
어디?
그러니까 화장실 안에 앉아 있을 때 위아래도 뚫려 있잖아.
아, 아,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완전히 내가 독립돼 있는 공간이 없어. 그래서 나는 그게 아, 되게 불편하더라고.
난 기숙사가 국제학사가 다 좋은데 나는 바닥에 눕고 싶어.
아, 근데 바로 누울 수는 조금
누가 좀 그렇잖아.
누워
애매해.
<laughs>
근데?
누워서 고개를 돌리면 침대 밑이 보이고 먼지가 보일 거고.
맞아, 맞아. 음.
근데 마룻바닥 아니야?
아, 그러니까 우리도 침대는 있어.
마룻바닥이지. 근데 그런
그러니까 아, 이것도 차이점이네.
어, 우린 바닥이 오래.
맞아, 우리도 바닥.
바닥 이래?
어,
그러니까 여쪽 둘은 신발을 신고 들어가야 되고 우리는 신발 벗고 들어가서
응.
그렇지.
우린 신발장도 따로 있고.
와, 부럽다.
음.
크게 좋구나.
우리가 좀 좋아.
오케이.
<laughs> 진짜 잘 졌어.
그치. 어, 기숙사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생각보다 살만하고 또 통금 시간도 없어서 뭐 공부 열심히 하려는 사람은 공부도 열심히 할 수 있고 또 놀 사람은 되게 열심히 놀 수도 있고 되게 재밌고 즐겁게 학교 생활 할 수 있으니까 뭐 걱정하지 말고 기숙사 잘 입사해서 잘 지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숙사 신청을 할 때는 국제에 무조건 신청을 하시고요. 남제 걸리면 뭐 명복을 빌어드리고 뭐 제가 빨리 나오세요.
그치.
그냥 거기 걸리면 자취를 해요.
맞아.
남제관 걸려도 너무 슬퍼하지 <laughs> 말고 어차피 사람 사는 데여서 살만하더라. 딱 이 말 전해주고 싶어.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남제관 화이팅.
파이팅. <laughs>
그냥
하나, 둘, 셋.
그치.
수고하셨습니다.
나 파자마 자랑 좀 하자.
왜 나 안 보여?
못 돌아올 것 같아요.